자, 우리의 연습 오늘도 이어가 봅시다. 랜더스 승리를 위해 응원을 어떻게 가자! 자, 추신수부터 송영진까지
일 번 타자, 이 번 타자,
삼 번 타자, 사 번 타자, 오 번 타자, 육 번 타자, 칠 번 타자,
팔 번 타자, 구 번 타자.
다같이 선발 투수. 자, 양손 머리 위로.
우리의 함성으로 랜더스의 승리를, 우리의 열정으로 나아가자.
더 크게.
우리의 함성으로 랜더스의 승리를, 우리의
오늘 경기 승리를 위해 랜더스 박수와 함성 오 초간 발사! 자, 일 루에 나가 있는 우리 추신수. Let's go 오태곤! 한 번 더! 오안타! 다같이 짝짝짝짝짝! 멀리까지 오시느라 목이 아직 안 풀린 것 같습니다. 여러분, 목소리가 안 들려요. 목 풀고 갑시다. 오태곤 하면 파이팅! 오태곤! 점점 풀리는 것 같습니다. 오태곤! 오태곤! 한 번 더 Let's go!
한 번. 오태곤 파이팅! 다 같이 목소리 함께 냅니다. 랜더스 한 번 더 홈런 넘겨봅시다. 짝짝짝짝짝 목소리 다 같이 박수 치면서 자, 다시 한 번 더 오른손 머리 위로 승리의 최저
승리의 최저 랜더스 최저 우리의 최저
넘겨보자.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오!
승리의 최저 랜더스 최저 우리의 최저 최저
주자는 일, 이루 지금은 득점. 자, 예. 다 같이
랜더스의 승리 위해 다 같이 외쳐라. 랜더스의 승리 위해 다 같이
다 같이 외쳐봅시다. 자, 여러분 함께 해주세요. 우리 랜더스 승리를 위해 우리가 누구?
스의 승리 위해 다 같이 외쳐라.
자, 다 같이.
랜더스의 승리 위해 다 같이 외쳐라.
자, 응원의 목소리. 오늘의 승리는
인천 SSG.
한 번 더
인천 SSG.
승리를 위해 박수를 보내주세요.
Kill you makes you
랜더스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계속되는 상승세 오늘도 이어갑시다. 함께 머리 위로 박수 치면서 랜더스 함께 해주세요.
언제나 너의 곁에 있을게.
언제나 너의 편이 돼줄게.
언제나 너의 편이 돼줄게.
넌 날아올라.
넌 날아올라 하늘 높이 우리의 힘찬 함성 타고. We are Landers. Hey hey we glory.
자, 다 같이
Hey hey we
한 번 더
hey hey L A N D E R S.
목소리 내면서 다 같이 우리는 We are victory. 다 같이 오늘의 승리는 한 번 더. 자, 이 회 초 타석에 들어서는 김성현 선수에게 박수를 보내주세요. 누구?
한 번 더! 자, 이 회 목 다시 한번 계속해서! 아! 아! 자, 이제 풀카운트 동작만 하시는 분이 있는데 우리 최주연 선수 좋은 결과 만들 수 있도록 진짜 함께 해주세요. Let's go! 아! 어, 좋아요! 이겁니다! 아!
New ways, always better. Nah. Gone, gone, love is gone, gone, love is
이번에 랜더스! 가자, 오태곤! 한 번 더! 우리의 목소리로 한 번 더! 오안타! 짝짝짝짝짝! 그렇지, 오태곤! 더 크게! 한 번 더! 오태곤 선수에게 박수 보내주세요! 이번에 자, 할 수 있다! 랜더스! 홈런! 홈런!
Ella tiene las chapas que parecen corazones. Cuando ella me lo mueve, ya no pienso ni en condones. Chiqui, chiqui, toqui, chiqui, toqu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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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qui, toqui, chiqui, toqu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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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qui,
지금 말로 찬스입니다. 목소리 모아주셔야죠. 다시 한 번 더 Let's go!
Ella tiene la chapa que parecen corazones. Cuando ella me lo mueve, yo no pienso ni en condones. Chiqui, chiqui, toqui, chiqui, toqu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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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qui, chiqui, toqui, chiqui, toqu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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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qui, chiqui, toqui, chiqui, toqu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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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qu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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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qui, chiqui, toqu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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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qui, chiqui, toqui, chiqui, toqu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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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qui.
자, Let's go! 에레디아!
랜더스 에레디아 안타 에레디아 랜더스 에레디아.
우리의 목소리로
랜더스
안타
에레디아 랜더스 에레디아.
누구? 짝짝짝짝짝. 자, 이럴 때 응원의 목소리 뭐라고요? 모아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분위기 우리가 만들어갑니다. 다 같이 짝짝짝짝짝 짝짝짝짝짝. 랜더스 따라갑니다. 우리가 누구? 할 수 있다. 다 같이 한 번 더. 이제 경기는 한 점 차. 구는 악. Let's go! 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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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악! 자, 우리 에레디아 선수가 깜짝 놀랄 만큼 큰 목소리 준비. 에레디아 선수가 깜짝 놀랄 만큼 준비.